네, 안녕하세요. 루키입니다. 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를 모르시는, 이제 프리미어프로를 이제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프리미어프로 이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앞으로 하루 한 개씩 프리미어 기초 부분 앞으로 업로드를 할 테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구독해서 앞으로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을 하시게 되신다면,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을 하신다면은 이런 창이 뜨시게 되실 텐데요. 이런 창을 무시해 주시고 여기 파일 맨 왼쪽 위에 있는 파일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새로 만들게 해주셔서 프로젝트를 눌러주세요. 저희 프로젝트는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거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에 다 있는데 지금 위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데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이런 부분은 따로 여러분들께서 건들 필요 없이 그냥 확인을 눌러주십니다. 이름을 따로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셨으면은 이렇게 갑자기 이런 창이 뜨시게 되십니다. 근데 전혀 어려울 거 없이 만약 여러분들께서 학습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기 맨 위에 있는 이거를 편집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편집으로 해주셨으면은 이제 저희들과 영상을 이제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 전혀 어려울 거 없이 지금 여기 맨 왼쪽 위에 있는 여기를 마우스 두 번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이제 해주시면 되십니다. 지금 저는 영상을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두 번 클릭해 주시면은 영상을 불러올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파일에 영상을 불러올 수도 있고, 또 아니면은 여러분들께서 마우스로 두 번 클릭하는 것도 있지만 그냥 여러분들께서 파일 불러오셔서 이렇게 왼쪽으로 드래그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제 이거를 저희가 편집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마우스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영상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컷 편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여기 부분에 보이게 되면은 지금 이런 부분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주 이용해야 되는 부분, 이거 선택 도구, 자르기 도구, 그 다음에 글자, 펜 툴도 있으실 때도 있으시고, 이런 부분은 주로 이용되는 부분은 이거하고 보통 글자 부분 이용되신 부분인데 단축키로도 이용이 가능한 부분이시니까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이 영상을 편집을 해볼 텐데 가장 간단한 컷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르기 도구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신다면은 네 번째 자르기 도구가 있으세요. 이거를 알파벳 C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로 전환이 되시고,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클릭을 하고 싶은데 자르기 도구가 되어 있는 상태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자르기 도구로 영상을 자르셨으면은 이제 다음으로는 선택 도구로 무조건 해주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르기 도구로 해주셨으면은 지금 여기 부분에 보이게 되면 잘라진 부분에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선택하면은 이것만 선택이 되시니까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다 자르셨다, 자르신 다음에 영상을 없애고 싶으시다고 하신다면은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이 사라지시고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지금 이대로 지금 이 사라진 채로 영상을 재생시키면은 여기가 빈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은 검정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어주시거나 아니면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잔물결 삭제 부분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번거로움 없이 그냥 바로, 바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컷 편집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컷 편집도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컷 편집하기도 하고 글자도 한번 마지막으로 써보겠습니다. 여기 글자 모양 문자 도구 있는 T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 글자를 여기 영상 바로 위에다가 글자 한번 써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안녕하세요가 하면은 영상에 재생시키면은 계속 안녕하세요가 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여기 부분에 만약 여러분들께서 폰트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은 저는 이미 폰트를 다운받은 게 있어서 지금 티몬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아까와 하고 지금 글자가 확연히 달라진 거가 확인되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되셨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보이는 여기 이상하게 0, 이상하게 도형도가 있으시잖아요. 이거가 중심 위치라고 따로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따로 해주셔야지만 가능하십니다. 만약 이거가 왼쪽 맨 왼쪽 부분에 있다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크기를 늘린다고 하신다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쏠림 현상이 보이시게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평등하게 가운데로 쏠리게끔 이렇게 컨트롤을 누른 채 이동이 되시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컨트롤 누른 채 하시면은 이런 모양이 빨간색 모양이 생기니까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알맞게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로 알맞게 해주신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 크기를 늘려주신다면은 이렇게 크기가 균등하게 늘려지게 되십니다.
이렇게 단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글자가 흰색이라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여기 모양이, 여기 소스 클립 효과 컨트롤이 있는데 효과 컨트롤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모양 부분에 7, 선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부분에 7을 흰색 부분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검은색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럼 아까는 흰색이었지만 글자가 검은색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선 부분에 클릭이 되어 있지 않는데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은 안녕하세요 외부에 흰색 선이 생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빨간색 선 하신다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는 부분이니까 이 점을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13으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마우스 왼쪽으로 오른쪽 조정을 해주셔서 강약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경하고 어두운 영역도 따로 있으시니까 이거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셔서 하시면은 더욱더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컷 편집하고 글자의 테두리에서 어떻게 효과를 부여하는지 이렇게 한번 배워봤는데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